아일랜드 비밀번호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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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우와, 야, 장난 아닌데 이거 스케일이 왜 이렇게 커졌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운학TV 운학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서브노티카 어, standalone 확장팩이죠. 빌로우 제로 한번 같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생존, 자유, 하드코어, 크리에이티브, 생존으로 가죠. 오, 일러스트 보소.
We are different, but we go together.
어, 이거 방금 황제 멘트 나왔죠. 이거 전작품의 마지막 엔딩에서 나왔던 말이었던 것 같은데. Unknown Worlds Entertainment 제공. 야, 또 영화 시작하듯이 시작하네. 오, 삐리삐리 삐리삐리. 주인공인가? 뭐죠 이거? 아, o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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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알람 꺼 알람 꺼. 어? 여자 목소리인데요? 와우, 뭐야 이거? 아, 이게 주인공인가? 그리고 이건, 이건 뭐야? 피디에이. 알테라사의 피디에이. 한번 읽어봅시다. 로빈 구달 알테라 지원 면접. 왜 이 임무에 지원하셨습니까? 행성 사오사육비에 대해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누가 이 임무에 지원하지 않겠어요? 제프리나 그럴걸요? 어, 사오사육비가 원래 저희가 있었던 행성이죠. 여기 웬 옷들도 있고. 와, 이건 뭐야? 구멍고기 아닌가? 구멍고기처럼 생겼는데 여기 사람 모양으로 봤을 때 이게 크기가 되게 커 보이네요. 배경이 언젠 거야 이거? 주인공은 어떻게 되고 웬 여성분이 여기 있는 거지? 자, 이거는 왜 한글화 잘 돼 있다면서요? 이거는 왜 영어입니까? 어, 보자. Remember, 기억하세요. Lights boy out. 모르겠다. 뭐라는지 모르겠다. 이거를 주면은 보상을 준다. 돈을 준다. 라는 거네요. 요거는 이건 뭐야? The Vesper? Cargo Rocket Docking. 화물 로켓이라고 써 있는데요. 어, 어쨌든 뭐 인공위성 같은 건가 봅니다. 여기 연구실이고 온실. 아, 어. 우와. 어휴. 하늘이 보인다. 야, 이런 건물 없었는데 건물 크기 보소. 여기는 어디로 연결되는 거죠? 오. 아, 빙하로구만. 얼었어, 얼었어. 이거 봐. 저거는, 저거는 뭐지? 똥을 쌌는데 저 굳은 것 같은 그런 모양인데요. 뭐 동물의 똥 같기도 하고.
이 지상의 기지가 크게 있네. 그리고 이거 오, 프라운스트들. 네, 프라운스트들이 보입니다. 근데 이거 얼어가지고 이거 못 쓰는 것 같은데? 다 부서졌네요. 들어가자, 들어가. 춥다. 추워서 막 하, 하는데요?
Station Zero, this is Vesper. Come in.
Hi, Sam.
뭐야?
We lost contact with Jeffries up at the research site.
Okay, I'll check it out.
Understood?
You know, the formal bit's cute, but we've shared a womb.
누구지 이거?
Would it kill your career to act like we'd met before?
Robin, you know these conversations are monitored.
I don't care who knows it's cute. I've been here two weeks, we've hardly spoken.
누구예요? 여기 온 지 이 주 됐고,
Because you went straight to the planet. Find Jeffries, chat later.
어, 주인공 이름은 로빈.
Yes, Mom.
그리고 대화를 나누신 분 성함은 샘. 그죠? 우리의 목표는 제프리를 찾아라. 형제자매 샘 구달. 어, 샘 언니죠, 언니. 그러면은 언니랑 같은 일을 하고 있나 보네. 가족이구나. 음. 음, 어? 뭐야 이거? Ecosystem 하면 생태계 뭐 이런 뜻인데? 피퍼가 어, 효, 효, 효소였나? enzyme을 전달하면 뭐 황제한테 가고 황제가 다시 뭘 생산하고, 어, 이런 게 생태계다. 그림 너무 성의 없는데? 아무리 이게 <laughs> 게임이 개발 중인 게임이라고 해도 너무 너무 성의 없잖아. 그 어느 것도 상호작용을 할 수가 없어요. 주인공을 물러보네. 일로 나가보자. 안에는 대충 다 둘러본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한번 밖으로 나가봅시다. 여기 뭐 지게차도 보입니다. 어, 마이썸머가 생각나네. <laughs> 어, 식물! 처음으로 외계 식물을 발견했어. 하지만 스캐너가 없습니다. 지금 화면 옆에 여러분들 약간 얼어가지고 서리 낀 거 보이세요? 보이실라나? 어, 화면 가쪽에 보면은 약간 얼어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이건 올라프? 올라프인데?
이런 걸 그림의 떡이라고 하는 건가?
아, 떠들스님 감사합니다. 네, 모든 게 장식품이네요. 이런 가짜 세계 같으니. 아이, 눈사람! 안 돼, 올라프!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죽었다. 잠깐만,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여러분들. 주인공 상태가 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일단 잠시 들어가서 몸을 좀 녹일게요. 좀 더 있다간 죽을 것 같아. 어, 좀 쉬자. 오, 점점 얼어붙고 있어, 얼어붙고 있어. 어, 오, 나는 엘사가 될 수 없나 보. 내가 올라프를 죽였어. 이럴 수가. 겨울왕국 투 나온다더니. 어. 자, 잠시 몸을 녹이고. 약간 징그럽게 생겼다. 얘는 뭐야? 어, 움직이는데? 네온사인 같은 걸 몸 안에 넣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희한하게 생겼네. 오, 불 들어온다, 불 들어온다. 뭐야? 여기 있으면 따뜻해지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안녕? 어우, 왔다, 뭐야? 어, 파리지옥 같은 그런 건 아니겠지? 어, 무서워. 지나가자, 지나가자. 어, 여기 외계 문명의 흔적이 있는데? 오, 들어가, 들어가. 괜찮은 거죠? 와, 얼음 동굴. 거의 이거 뭐 천연 냉동고네요? 어.
여기다 아이스크림 넣어놓으면은 한 백 년은 놔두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이건 뭐야? 크리스탈 같은데 뭔가 투명한 막 같은 걸로 쌓여있고 그게 또 얼어있습니다. 되게 예쁘네요. 오, 야, 경치는 전작보다 더 좋아졌다. 오, 그래픽 봐. 두 갈래 길이 있는데요? 어디로 먼저 가야 되지? 누가 봐도 여기로 오라라고 쓰여있는 여기로 가봅시다. 외계 문명의 유적으로 보이는 피디에이, 피디에이, 피디에이. 어. 오, 깜짝이야, 뭐야? 추가적인 시도 시 무력이 사용될 수 있음. 로빈 구달 투항하라.
How do you know my name? I in peace.
오, 번개! 토르, 토르 있나 여기?
Sam, the building just powered up.
야, 어벤져스 끝났어.
Spoke to me.
Are you safe?
엔드게임 안 봤니?
It's never done that before.
우린 이제 가망이 없다고.
No sign of Jeffries.
제프리의 흔적은 없고요.
I've got an electrical storm on the sensors.
센서에서 뇌우가 감지된다. 와, 아니 무슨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I think it's already here.
That cavern isn't stable. I want you to get back to...
아스가르드로 가는 데인가요 여기?
Damn it!
아, 연락도 끊긴 것 같아요. 오, <laughs> 타노스가 숨어있다고? 잠깐만, 이거 뭐야? 게임이 갑자기 산으로 가. 주인공은 어디 가고 있... 영 번 외계 연구지역. 우리가 알마나크라 명명한 이 불가사의한 우주여행형 외계 종족은 사오사육 비에 거주하는 동안 광대한 양의 시설들을 짓기 위해 행성 주변의 여러 지역들을 선택했습니다. 아, 알마나크라고 아예 이제 부르네요. 까꿍 안녕. 까꿍 안녕. 석판이 없잖아. 석판이 없어. 비밀번호를 넣어야 되나? 비밀번호 아시는 분? 사오사육. 아니네? 일단 돌아가자. 아까 통신에서 집으로 돌아가자고 한 것 같은데, 그죠? 아, 여러분들 비밀번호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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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오. 야, 스포일러를 하면 안 된다니까? 오, 비밀번호를 알아도 여러분들 스포일러를 하면 안 돼요. 제가 지금 저기서 비밀번호를 맞춰서 들어가 버리면 게임 진행에 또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 스포일러는 안 돼. 이거 하늘이 노하잖아. 일로 올라가면 되나? 우와! 야, 장난 아닌데 이거 스케일이 왜 이렇게 커졌어요? 오. 우와, 오, 오, 대박. 아이고, 아이고, 아! 내 다리, 내 다리. 아. 오. 야, 이거 앞에 금 갔는데? 어, 뭐야? 금 간 게 사라졌어. 아, 역시 알테라의 기술력은 대단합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이거 눈사태 아니야? 오! <laughs> 오, 왔다. 야, 부서졌는데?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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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되는 거야? 조심, 조심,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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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와, 잠깐만, 안 돼. 오! 와!
와. 아, 이렇게 물속에 들어오는구나. 잠깐만. 오. 숨 좀 쉬고. 아, 물속에 들어가니까 자동으로 이게 장비를 착용하네요. 일로 가야 되나 보다.
Your environment is no longer safe, and your P D A has rebooted in emergency mode.
아. 자, 상황이 안전하지 않아 피디에이가 비상모드로 재부팅됐습니다.
Be advised, remaining above ground will result in lethal exposure.
비상사태 읽어주세요. 그 유명한 README 텍스트. 네. 생존 체크리스트. 안전한 환경으로 피난하시고 필요한 경우 응급을, 응급처치를 하시고 조난신호를 방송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주거지도 건설하시오. 다른 생존자도 찾아보시오. 어. 오케이. 가보자. 어, 산소, 산소, 산소. 산소, 산소.
Oxygen.
오케이. 어. 여기가 같은 행성은 맞나요? 어. 야, 시작하자마자 기지가 이렇게 부서지면, 어, 저건 뭐야? 어, 저거 하늘에 인공위성 떠있다. 보이세요, 여러분들? 저기? 아까 전에 우리가 기지에서 봤던 포스터에 그려져 있던 그 인공위성이 떠있어요. 그죠? 저기도 누군가 있겠다, 그죠? 아, 저기 우주정거장이에요? 어, 맞아, 맞아. 더 베스퍼. 맞아, 맞아. 어, 어이, 기억력 좋으시다. 오! 오, 넓은 바다가 나왔다. 와우. 안녕, 얘들아. 오! 안녕, 불의, 불의 고기. 불의 고기야. 거기 서라.
New creature discovered.
오! 자, 저희가 알고 있던 약간 익숙한 서브노티카의 세계에 들어왔군요. 이거 석영이죠? 어. 시작부터 석영이. 예.